할렐루야. 우리 에스더 마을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신명기 23장입니다. 신명기 23장 1절부터 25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메소포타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구히 구하지 말지니라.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3대 후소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네가 적군을 치려 출진할 때에 모든 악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소원으로 하든 일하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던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갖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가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포로의 돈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실천해야 될 여러 가지 규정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이 헌법이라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헌법 중요하죠. 기본권을 보장하죠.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삼권 분립이 중요합니다. 삼권 분립이 잘 돼야지 자유권, 평등권, 생활권이 잘 보장되고 인간의 존엄과 같이 행복 추구권이 잘 보장됩니다. 이것이 헌법의 뼈대인데 이 헌법을 잘 보면 우리 성경 십계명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헌법이 전 세계적으로 제정되는 데는 불란서의 혁명이라든지 영국의 명예혁명, 또 미국의 독립선언, 이런 여러 가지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인간이 인간의 존엄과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
이것을 천부인권으로 봐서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가치는 뭘까? 이것을 중심으로 이제 헌법이 만들어졌고, 우리나라는 이승만 대통령 때 자유민주주의 헌법이 들어와서 대한민국을 세계의 10위의 경제권이 되고 인권이 보장되는 아름다운 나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또 앞서서 수고한 많은 분들이 희생함으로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중요한 기로에 서 있죠. 자유민주주의를 계속 유지할 거냐, 아니면 전체주의적인 쪽으로 갈 거냐 하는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대한민국이 서 있습니다. 우리가 큰 그림을 봐야 됩니다. 작은 거 하나 내가 유익하다고 선거에 표 잘못 찍으면 우리 자녀와 미래 세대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큰 그림. 입법부와 행정부와 사법부가 독립될 수 있는가? 그리고 경제적으로 이 나라가 자유시장 경제 원리가 잘 작동될 수 있는가? 그리고 동성애 하지 않고 양성평등의 가치가 잘 지켜질 수 있는가? 이 큰 그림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계명은 헌법인데요. 이 헌법을 어떻게 실천할 건가는 법률로 정합니다. 또 법률에 나온 것을 더 구체적으로 이제 규칙을 만들고 대통령령, 장관령, 또 지방의회에서는 조례를 만듭니다. 신명기 5장에서는 십계명 얘기가 나오고요. 6장부터 11장까지는 이거를 지켜야 된다. 쉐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십계명을 지켜야 된다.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죠. 그리고 12장부터 28장까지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이걸 율법이라고 합니다. 구체적 율법. 유대인들은 613가지로 이것을 정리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정리하는 게 필요해요. 우리가 유대교를 받아들여서는 안 되지만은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는 이 율법의 조항들을 우리가 연구하고 또 우리가 복음적으로 재해석해서 성령께서 지키게 하도록 하는 것이 우리 신약시대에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뿌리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의롭게 된 우리들이 어떻게 살 거냐?
구약에 나오는데 그 중에 신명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도 신명기를 많이 인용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행복하게 살 건가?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 건가? 여기에 대해서 모세는 세 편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게 보면 군데군데 이렇게 하면 니들이 복받는다, 이렇게 하면 복받는다는 말씀이 계속 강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 조금 특이한 말씀도 많이 있어요. 구약시대에 지켜야 될 말씀이라서 신약의 복음으로 우리가 재해석해서 우리가 또 성령께서 지켜내게 하면 되는데요. 자, 우리 1절부터 우리 몇 절, 4절까지 같이 읽어볼게요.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내게서 멀거나, 23장이죠. 제가 예. 어제 그랬네. 다시요. 23장 1절부터 우리 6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포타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구히 구하지 말지니라. 여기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사는 것, 행복하게 사는 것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주시는 은혜고 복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들이 복되게 살 수 있느냐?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오게 할 사람이 있고 이스라엘 총회에서 받으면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총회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받은 그 백성들, 또는 지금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백성들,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 시민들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스라엘의 시민권을 가질 수 있느냐? 저 미국 시민권 갖는 게 안 쉽지요? 지난번에 딸 집에 갔더니 우리 사위가 하는 말이 영주권 얻는데 70억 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주권을 살려면 70억 주면 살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미국 영주권이 70억이니까 시민권이 얼마나 비싸겠습니까? 미국 시민권 되는 거 안 쉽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시민 되는 거 중요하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얻는 거, 뭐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죠. 자, 그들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누구냐면 고의적으로 고환을 상하게 하거나 음경을 잘라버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 들어올 수 없다. 사생자, 안 좋은 관계에서 특히 근친상간에서 태어난 자녀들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 암몬 사람, 모압 사람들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가 없다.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이런 말까지 씁니다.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등용해가지고 뇌물을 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했는데 하나님은 이것을 변화갖고 복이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암몬 모압 사람 이스라엘 시민 속에 들어올 수 없다. 7절 8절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너는 그런 네 형제임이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3대 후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에돔 사람과 애굽 사람은요, 3대가 지나면 여호와의 총회, 이스라엘 시민이 될 수 있대요. 에돔은, 에서는 야곱과 형제죠. 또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노예살이할 때에 그래도 그들에게 또 덕을 본 게 있습니다. 그들은 3대가 되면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말해요. 신약적으로 보면 뭐 이거는 이제 다 십자가에서 율법이 완성됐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총회, 하나님의 시민권을 가지게 되죠. 참 대단한 거죠. 우리 예수님 믿는 거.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사실, 하나님 나라 시민이 된다는 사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전도라는 것은 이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우리가 소개하고 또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가지도록 우리가 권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한다는 것은 특권입니다. 대단한 특권이잖아요. 미국의 영주권도 70억 한다는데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갖도록 인도한다는 거 정말 대단한 거 아니에요? 아마 이 자리에 제가 오늘 한 명 데리고 온다면 전도한다면 100억 준다 그러면 정말 열심히 하겠죠? 근데 한 영혼이 구원받는데 100억밖에 안 되겠습니까? 돈을 환산할 수 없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 시민권이 있다는 거 얼마나 큰 복입니까? 이보다 더 큰 복이 없죠. 그러니까 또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가지도록 우리가 인도한다는 거 특권 중에 특권, 제일 큰 특권이죠. 이게 누리는 게 복음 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수요 예배 후에 가서 복음 전한다. 대단한 거죠. 하늘나라 시민권을 우리는 소개하고 이렇게 하면 하늘나라 시민권이 됩니다. 하나님의 시민 되십시오. 죽어도 삽니다. 영원히 삽니다. 이 땅에도 하늘나라 행복을 누리고 이 땅을 떠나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누립니다. 여러분 대단하잖아요? 이 특권을 우리가 누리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지만 우리가 소개할 특권이 있잖아요. 대단하잖아요? 우리가 미국 시민권을 오늘 가지고 나가서 소개한다면 어떻게 하면 미국 시민권 아닌다 그러면 사람들이 몰려들지 않겠습니까? 미국 시민권하고 하늘나라 시민권하고 비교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늘나라 시민권을 소개하고 사람들을 인도해 간다는 것, 특권 중에 특권이죠. 이보다 더 큰 특권이 있겠어요? 행복 호소하며 그들을 하늘나라 시민권을 갖도록 우리가 인도하는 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자, 오늘 두 번째는 9절부터 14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지 아니함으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자, 이게 보면 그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밤에 몽설하면 목욕하고 진에 들어가라. 진 밖에 변소를 마련해라. 작은 삽을 더해서 밖에 나가서 대문을 볼 때에 땅을 파서 그 배설물을 덮어라. 뭐 이런 조항이 들어있나 싶은데 왜 넣었을까요? 예, 청결에 대한 위생도 들어있지만 거룩하게 살아라. 청결하게 살아라. 전쟁의 총사령관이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계신 곳은 깨끗해야 된다. 청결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14절 다시 읽어볼게요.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이시지 않으심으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진영을 깨끗하게 하래요. 거룩하게 하래요. 그럼 하나님이 떠나지 않으신대요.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승리 깃발을 날리면 그 편이 이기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정결한 곳에 계신대요. 거룩한 곳에 계신대요. 우리가 매일매일 사단과 전쟁하고 있잖아요. 정결하게 살면 사단은 도망갑니다. 거룩하게 살면 사단은 36개 도망가 버려요. 우리가 불결하게 살면 사단이 계속 달라붙는 거예요. 깨끗하게 거룩하게 사는 것이 우리 인생에 너무 중요해요. 목숨을 내놓은 절박한 전쟁터는 더 중요해요. 청결하게 사는 게 기분 좋잖아요. 그죠? 화장실 가도 깨끗하면 기분이 좋잖아요. 깨끗하지 않으면 빨리 누구 부르지 말고 본인이 청소하면 좋잖아요. 그죠? 교회에 더러운 부분이 있으면 빨리 내가 청소하고. 그럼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예, 이게 이제 우리 인생의 성화돼 가는 과정이고요. 하나님은 깨끗한 사람과 함께합니다. 예수의 피로 적셔지고 그리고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말씀으로 깨끗하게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해요. 악한 영이 떠나가고 성령이 임하고 하늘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15절 16절 읽어볼게요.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여기 종은 이제 이방인 종을 말합니다. 이방인 종이 이제 주인을 피해갖고 이제 도망을 와요. 그러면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내 성읍 중 원하는 곳에 함께 거주하라. 그를 압제하지 마라. 그를 불쌍히 여기라 그래요. 가령 북한의 탈북민들 참 고생 많이 하죠. 중국에 가면 갈 데가 없으니까 또 중국의 그 나이 든 남자랑 같이 살기도 하고 천신만고 끝에 여러 나라로 또 도망가서 결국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신데 그때 그들을 보호해 주라는 거예요. 우리 조나단 선교사님이 탈북민들을 만나 복음도 전하고 이렇게 하시는데 굉장히 귀한 거잖아요. 내가 탈북민이라 생각해 보세요. 누가 나에게 따뜻한 밥 한 그릇 주고 또 우리를 잠깐 이렇게 머물게 해준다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네 번째 17절부터 18절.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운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창기 남창, 뭐 제가 설명 안 해도 여러분 잘 아시겠죠? 자, 그들을 잊지 못하게 하래요. 여러분 대통령 선거에 그 동성애를 찬성하는지 않는지 잘 보세요. 유보한다는 말은 찬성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양성평등의 가치 관점에서 이건 헌법의 가치예요. 우리가 누구를 찍을까 택하는 거 중요합니다. 자, 이거 보면 창기가 번 돈하고 개 같은 자의 소득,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앞에 있는 남창이 번 돈이라 생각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 가져와도 하나님이 안 받는데요. 몸을 팔아가지고 하나님께 헌금을 한다. 하나님이 안 받으신대요. 자, 19절 20절 읽어볼게요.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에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는 꾸어주고 나서 이자 받지 말래요. 원금만 받으래요. 이방인들에게, 이스라엘 땅에 잠시 이제 사업하러 오거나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자를 받으래요. 자, 성도 간에 이 돈거래 중요합니다. 특히 처음 교회 온 사람한테 절대 돈거래 하면 안 됩니다. 제 목회 여정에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교회 온 지 몇 주 안 됐는데 그 사람 좀 잘 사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가서 돈 빌려. 그 사람 교회 오겠습니까? 절대 돈 거래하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 어려운 사람에게 빌려주지 말고요. 필요하면 그냥 주세요. 이자 받지 마세요. 그 사람이 돌려주면 감사하고 안 줘도 그냥 감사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복을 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관계에서 이 돈 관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보면 그렇게 하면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신다잖아요. 이자 안 받으면 하나님의 복을 준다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21절로 23절 읽어볼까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갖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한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하나님과 이 서원한 거 있죠. 우리가 이제 예물 같은 것도 선교 헌금 또는 임직 헌금 또는 여러 가지 이렇게 작정하는 게 보면 이런 거는 반드시 드려야 됩니다. 못 드릴 것 같으면 작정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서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서원을 지키는 건 더 중요해요. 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자, 24절 25절 읽어볼게요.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재밌는 규정인데요. 배가 너무 고파요. 가다 보니까 이 수박이 있는 거야. 수박 한 입 따서 먹어도 좋아. 그러나 싸가지고 가지 말라는 거야. 가다 보니까 포도밭에 포도가 잘 익었어요.
포도 따먹어도 좋아. 그러나 포도 싸가지고 가지 말라는 거야. 가다 보니까 대추야자가 잘 익었어요. 따먹어도 좋아. 먹을 만큼 먹어도 좋아. 그러나 그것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가지는 마라. 재밌는 규정이죠. 그 당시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런 규정을 통해서 배려하라는 말이에요. 우리 주변에 배고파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밥 한 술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난번에 삼계탕 대회 있는데 그 독거노인에게 그 삼계탕 한 그릇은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 우리 어지간하면 삼계탕 사 먹으면 되잖아요. 잘 못 사 먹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 따뜻하게 한 그릇 주는 거 얼마나 좋은 거예요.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죠. 제가 이제 시골에서 저희 집에 밤나무가 산에 좀 있었어요. 어느 날 보니까 어떤 분들이 와가지고 자루를 가져와서 막 터는 거예요. 제가 그분이 그 얘기했어요. 아니, 시큼 따서 먹고는 가세요. 그러나 자루에 털어가지고 가지 마세요. 이렇게 했는데 보니까 이 성경에 오늘 나와 있어요. 재미있는 규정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구체적으로 십계명을 삶으로 담아내고 우리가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예요. 이 전체 원리가 십계명이고 이것을 이제 세상에 어떻게 우리가 지키는가가 율법인데요. 이 재미있는 율법들이 많죠. 구약에 나온 그대로 지킬 수 있는 율법도 있고, 신약의 복음으로 이제 다 재해석을 해서 우리가 지키면 됩니다. 특히 동성애해서는 안 되고요. 또 우리 지지해서도 안 되고요. 이웃에게 우리가 잘 섬기는 게 중요하고요. 또 복음 전하면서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우리가 소개하는 것, 가장 특권 중에 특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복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